안녕하세요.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입니다. 진달래가 피었습니다. 오늘은 청도군 운문면 신원리 소재 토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문복산과 옹강산 사이 청정계곡에 자리한 전과 답으로 40년 이상 많은 휴양객으로부터 사랑을 받은 농원의 일부인데 관리를 더 잘할 수 있는 분께 양도하고자 합니다. 해당 물건은 보전관리지역, 농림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배출시설 설치제한지역, 공장설립승인지역에 위치하고 전답 6필지 3,003평방미터이고 조경수와 화초 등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아래 표와 같고 지번은 생략하였습니다. 해당 물건 서쪽에는 하천, 동쪽에는 현황도로가 있고 해당 물건 내외에는 우수관 설치, 조경수 식재, 화초 관리 등 토지의 가치를 높이는 작업이 꾸준히 진행되었습니다. 해당 물건 1.1km 이내에 69번 국도가 있고 30km 이내에 서울산 IC 등 16개의 IC가 있습니다. 높은 산에 둘러싸여 있으나 남서향 방향인 계곡에 위치하여 일조와 채광이 좋고 농원 내에서는 높은 곳에 자리하여 남쪽과 북쪽 모두 시원한 조망을 즐길 수 있고 물과 공기가 맑은 곳이면서도 차량 접근 양호하여 최적의 휴양지로 오랜 시간 개발 관리되어 목적하는 시설물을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는 해당 물건의 가격은 8억 원입니다. 해당 물건에 대하여 더 알고 싶은 분은 랜드고 도람 공인중개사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